양반, 당신 신랑 미친 거 잘 봐. 응? 당신처럼 몸매가 이미 취득이 된 여자를 데리고 자면서 어떠한 병마와 다투는 이 환자를, 여성을 지가 지켜보는가 하면 사람이 이 눈이 필요해도 지 앞에 꼭 다 죽어가는 꼴을 봐야 되는 협상이 있어. 그래서 CCTV 몰카를 작업하고 사는 개 자식이 있고 현명하게 몰피 피하는 식이 있어. 그러나 이 방에 들어와서 헌죄가 있어. 헌죄가 뭐냐? 남 모르게 내 시스템을 뜯어서 나한테 돈을 받아간 적이 있어. 그게 녹음화 같아. 그러나 나는 그 역사 속에 내 스스로 자뿐이지만 내 몰카 손대기 이전에 내가 실제 니들도 해. 네 손목시계를 타고 내가 그 대글박을 만질 수 있는 게 내 능력이야. 그럼 내 방에 와서 고장성도 없는데 마음대로 돈 뜯어간 인품이 실제 사회에서도 잡는 사람이 있어. 내 방에 들어올 때는 양복 입고 가짜나게 들어와서 표면상 몰라서 그런지 사회에서는 그런 인간을 인간 늑대성, 성피로 현장, 쉽게 말해서 성병 환자가 집요하게도 다 지금 집에서 누워 잠자면서 돌아다니면서 기술자니 하고 돌아다니면서 이방저방 성병 환자가 타고 다니는 전자칩을 대. 전자칩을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피해가 기피현상이 네 목걸이더만. 네 목걸이가 실제 의사랍시고 옆에서 의사, 자, 메스 수건 줘. 그러면 줘야 돼. 그 수건을 주는 성 간음 오락실 환자가 실제로 전자칩을 달고 취재를 안 들어가도 오락실 운영을 하게 되면 돼. 알아? 너는 잔혹하지만 대한민국의 <coughs> 성을 간음했다는 이유로 너한테 전자 팔찌를 채우게 되면 네 가족이나 네 곁에서 잠자는 사람이 안 좋아. 아니야? 어떤 사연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다시는 성 간음을 하지 말라고 성 팔찌를 주는 게 사실이야. 전자팔찌. 그 맥이 흐르는 게 바로 이 아파트 주인이야. 알아? 이 아파트 주인이 실성 높게 실제로 이 성희롱, 이 간음죄에 걸렸는지 모르게 전자팔찌를 달고 실제로 내 집을 다녀. 그래서 내가 응성 신기처럼 잡어. 전도연작 전필례국, 이 신제집, 이 필례작, 이 영화 옆에 있는 서성왕이도 돼, 서진왕이도 되고. 그게 왜 그냐? 유부녀를 이미 선출하듯 유부녀를 실제 너도 결혼을 해서 연애질은 이놈저놈 해. 한 다섯 여섯 있어. 응? 근데 마지막에서 데리고 자는 것은 정상으로 결혼해서 자, 그걸 부부인연이라고 하지. 근데 부부인연인데 네가 돈 떨어졌다고 해서 그 집에 가서 잠을 자게 돼서 신고를 하게 되면 나라에서 전자 팔찌를 줘. 전자 팔찌. 응? 그래서 인태에 해로운데 끼고 있으면 그게 곧 성희롱죄에 걸려. 알아? 그런 것을 침뱉지 말고 깊이 반성하고 넋 빠진 척 누워있지 말고 엊그저께 내 방에서 돈 훔쳐가고도 안 가져갔다고 너무나 거짓말을 한 게 사람들이 실제로 너라는 나짝에다가 돌려낸 듯 아프게 전자 팔찌를 끼려고 마음먹은 게 바로 내 동네에 있어. 알고 유풍 피하지 말고 남의 집 돌아다니면서 미친 척 그만해. 알았어? 에? 애석하지만 거기까지만 알고 사는 걸로 끊을게.